올해로 21회째를 맞이하는 국제광융합 O2O엑스포가 21일 일산 킨텍스에서 개최됐습니다. 국제광융합 O2O엑스포는 LED, OLED, 광통신 등 광융합 산업 분야의 기업들이 참여하는 국제 전시회로 올해 행사에는 총 200개사가 300여 부스 규모로 참여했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와 LED 산업포럼 주최로 광융합 기업들의 신기술 개발 의욕을 고취시키기 위한 우수업체 시상과 산업발전 진흥 유공자 표창이 진행됐습니다. 올해 대통령상에는 퀀텀닷 QD 나노 소재를 활용한 바이더엠이 선정됐습니다. 또 국무총리상에는 삼성전자와 에이버추얼이 수상했습니다. 한국광산업진흥회는 이번 엑스포의 부대 행사로 일본, 북미, 동남아 등 주요 바이어를 직접 초청해 오프라인 수출 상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코트라의 온라인 수출 상담회까지 더해져 우리 업체들의 해외 시장 개척이 활발히 이루어졌습니다. 특히 이번 엑스포에서는 3년 만에 중국 업체들이 대거 참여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중국 기업들은 한국 시장 공략을 위해 PCB와 LED 소자 등 신제품을 대거 선보였습니다.
这是我们的一个新产品，另外这是LED、 backlight、TV backlight，还有一些街灯。
국내 업체들의 부스에도 참관객들의 발길이 끊이질 않았습니다. 국내 업체들은 엑스포에서 국내 시장 트렌드를 선보이며 해외 바이어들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기존에 이제 레일에 존재하지 않았던 이제 접지를 삽입을 해가지고 이제 소비자분들이나 이제 시공하시는 분들의 이제 안전을 위해서 제품을 이제 개발하게 됐고, 현재 이제 국내 최초로 1호 인증을 받게 돼서 지금 현재 스토어나 이제 오프라인 쪽으로 많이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